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고기보다 맛있는 요 새송이버섯으로 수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분명 고기도 아닌데 무슨 수육이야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물에 고기 넣고 졸인 진짜 수육 버금가는 맛이거든요. 그럼 얼른 새송이버섯 수육 만들어서 우리 어머님들 마음을 흔들어 놓겠습니다. 간장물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물 반 컵 100ml 붓고요. 원당은 수북하게 한 스푼 들어갑니다. 진간장 한 스푼, 굴소스 한 스푼, 식용유는 한 바퀴만 두릅니다. 식용유가 들어가야지 이제 타지가 않거든요. 조청쌀엿 2스푼 하고요. 조청쌀엿이 들어가야지 나중에 윤기가 번질번질합니다. 이거는 이제 고추장아찌입니다. 제가 올 여름에 담은 고추장아찌입니다. 청양고추하고 아사히고추하고 같이 담은 건데요. 국물이 그냥 칼칼하니 맛있거든요. 이거 한 국자가 5스푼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5스푼 넣고요. 그래야지 이제 비율이 딱 맞습니다. 양념을 이제 섞어줍니다. 가스불 켜고요. 그리고 고추장아찌 국물이 없으신 분들은요, 진간장을 총 4스푼 넣으면은 간이 딱 맞습니다. 그리고 고추장아찌 국물에는 청양고추가 들어가서 칼칼하니 괜찮은데, 고추장아찌 국물이 없으신 분들은 또 청양고추 한 개를 잘자르게 썰어 갖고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칼칼하거든요. 자, 국물이 이렇게 끓어올라올 때요, 새송이버섯 3개에 흐르는 물에 살짝 씻은 겁니다. 이걸 보통 슬라이스 해서 졸이는 경우도 있고 옆으로 이렇게 썰어서 두툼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이걸 통째로 온몸으로 넣어버려야 됩니다. 이렇게 넣어서 나중에 졸여 갖고 이제 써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졸일 때 너무 세게 졸이지 말고 중약불로 졸이세요. 이렇게 이제 한 바퀴 이렇게 굴려주고요. 그래야지 이제 간이 배어들고 하는데, 나중에 또 졸이면서 계속 굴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새송이 버섯에 간이 골고루 배어들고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뚜껑 닫고 5분 정도 약불로 졸여 주겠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야, 잘 졸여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졸이면서 계속 뒤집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간이 잘 배어들고 맛있는 겁니다. 이렇게 나중에는 이제 양념이 쫄아들면서 빛깔이 그냥 좋아 봅니다. 중간에 이제 쭉 양념을 이제 위에서 계속 끼얹으면서 졸여주세요. 이렇게 다시 이제 5분 정도 졸이니까 지알탱이 많아졌잖아요. 그래도 맛은 기똥차보거든요. 이 새송이버섯 엄청 싸거든요. 요걸로 수육 한번 꼭 해보십시오. 자, 총 시간 15분 졸인 겁니다. 잘 졸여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스불 끄고요. 충분히 식힌 다음에 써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완전히 식었거든요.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국물은요, 위에다가 또 끼얹어서 색깔 낼 거거든요. 자, 썰어 보겠습니다. 쫀득쫀득하게 한 7, 8mm로 썰어주면 됩니다. 아까침에 당근 썰어 놨는데요. 당근을 이제 아래쪽에다 깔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냥 썰어 갖고 하면은 접시에 찐득찐득하게 붙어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깐 겁니다. 자, 위에다가 이제 국물을 이제 쭉 끼얹으면 됩니다. 위에다가 이제 쪽파 쬐그만 토핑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통깨만 살짝 뿌려줍니다. 완전히 반찬이 아니라 이제 그럴싸하게 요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드디어 새송이버섯 수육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수육은 처음 보실 겁니다. 오늘 장보러 가면은 새송이버섯 사다가 이 방법으로 만들어 보십시오. 한번 맛보면 헤어나지를 못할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고마움 전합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